오늘의 모노톤, 알아두면 좋을 패션 회사들에서 여러분들에게 알려주지 않는 한 가지 사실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시즌이 바뀌면 옷을 사고 유행이 지난 옷은 버리고 또다시 옷을 사는 걸 반복할 겁니다. 그건 다 광고 덕분이지요. 유튜브나 TV, 인스타그램에서는 매 시즌마다 옷과 관련된 광고들이 넘쳐납니다. 심지어 제임스 본드나 킹스맨 같은 영화들에 등장하는 멋져 보이는 옷과 신발들도 광고의 산물이라는 걸 알면 여러분들은 충격을 받게 될 겁니다. 우리는 거기에 속아서 옷이나 신발들을 사게 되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유행한다고 해서 예뻐 보이고 좋아 보인다고 해서 무작정 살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어차피 그런 건 대부분 다 광고고 제품을 팔기 위한 마케팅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을 각각 3개월로 나누고 한 시즌에 우리에게 필요한 옷의 개수를 따져볼까요? 월화수목금 다른 옷을 입고 주말은 집에서 쉬는 사람이라면 가을 시즌에 필요한 외출복은 최대 상의 5개, 하의 5개, 신발 5개입니다. 여기에 수트를 입는 직장인이라면 넥타이나 시계 정도의 아이템이 추가적으로 필요할 거고, 캐주얼을 입는 사람이라면 모자나 팔찌 같은 아이템이 두세 개 정도는 필요하겠죠. 극단적으로 옷장에 아무것도 없고 빤스만 있다고 가정한다면 여러분이 사야 할 아이템은 대략 16개에서 20개 사이입니다. 조금 더 될 수도 있고 조금 덜 있을 수도 있죠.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인생은 한정된 자원으로 살아야 합니다. 차라리 저 돈을 아껴서 치킨을 시킬 수 있거나 의미 있는 여행을 갈 수 있다면 더 좋겠죠. 그런데 그게 실제로 가능합니다. 사실 그 가짓수는 상황에 따라서 더 줄일 수도 있죠. 싸구려 옷을 산다면 매 시즌마다 옷을 사야겠지만 한번 괜찮은 옷을 사두면 오래오래 입어서 결과적으로는 들어가는 돈이 더 줄어들게 됩니다. 많이 사면 물론 옷을 코디할 때 선택의 폭이 넓어지긴 하겠지만 의외로 우리가 구매하는 것보다 우리가 입는 옷의 수는 더 적습니다. 실제로 입어보니 별로라서 유행하던 스타일이 지나서 등등의 이유로 우리는 옷을 버리거나 남에게 주게 되죠. 일정 기간 동안 옷걸이에 스티커를 붙여서 그 옷을 입을 때마다 표시를 해두면 손이 잘 안 가는 옷이 있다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한 패션 잡지에서 전에 10가지 아이템으로 일주일 동안 옷을 입는 기사를 낸 적도 있는데 그걸 보면 의외로 옷이 많이 없어도 멋지게 옷을 입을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나머지 옷들은 필요 없습니다. 과감하게 버리고 다시는 사지 않는 게 좋죠. 온갖 광고들을 통해서 패션 기업에서 여러분들에게 자꾸 뭔가를 사라고 강요하는 건 그들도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패션 유튜버들이 수백만 원, 수천만 원씩 받고 추천해주는 각종 제품들은 어쩌면 여러분들이 필요하는 옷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회사는 서비스나 제품을 팔아서 이윤을 창출하는, 다시 말해 돈을 벌어야 하는 숙명을 타고났습니다. 그러니 무작정 안 사도 되고 정말 나에게 필요한 옷만 사야 된다는 겁니다. 내 체형과 생김새, 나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정확히 알고 광고랑 유행에 휘둘리지 않으며 한정된 옷과 아이템으로 코디를 할 줄 알게 되면 1년에 치킨을 수십 마리는 더 먹을 수 있습니다.